하얀 백구 나무 나의 친구 나무 너무 너무 귀여워 멍.
안녕하세요. 앉아, 기다려. 잠깐 발로 가리지 말고, 나무야. 누워있어? 기다려.
운동하는 거 오늘 좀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아, 운동.
네.
네네네네. 네.
기본적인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뻗고 굽히고 관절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에요.
어, 어, 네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요즘은 자료들이 너무 잘 나오고 QR코드도 있어서 찍으면 동영상도 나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좋네요. <laughs> 팔아요, 여기 병원에서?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팔진 않고요. 이거는. 네.
그 사야 되는 거네.
네, 이건 따로 그냥 인터넷 찾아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운동 같은 경우는 버티는 운동이 제일 많아요.
네. 네네네. 네. 버티는 거요?
네.
어. 나무야. <laughs> 지금 쫄아가지고 문 앞에만 있는데.
간식 주는 사람. 자.
바로 오네. 이렇게.
그렇죠.
옳지.
좋습니다. 네, 거기서부터 해볼게요. 네.
옳지.
버티죠.
네네네.
네. 이게 넘어지지 않고 버티려면 밸런스를 잡아야 돼요. 스스로.
자, 요렇게.
네, 좋습니다.
옳지.
도와주시고 한 칸만 더.
올라가, 여기도 올라가.
네, 좋습니다. 네.
아, 이 뒷다리도 이렇게 해요?
네, 근데 그건 너무 어려울 텐데.
오.
네, 네, 해보세요.
근데 그냥,
네, 이때 중요한 거는 몸에 손을 좀 초반에는 대주시는 게 좋아요.
간식 있네요. 아, 요렇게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그것도 괜찮고 몸에 손을 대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 간식 보고.
이탈되면 다시 제자리로 올 수 있고.
여기다 이렇게 손만.
네, 근데 중요한 건 자기 체중을 자기가 부중할 수 있게 하고, 이탈되면 다시 들어서 네, 다시 들어서 정확한 자세를 취해서 이게 운동이야.
아, 이탈되면 다.
이 자세가 정확한 자세야 라는 거를 시그널을 주시는 거예요, 애기한테. 네. 그래서 살짝 들어주시고, 네, 네.
아, 그렇게. 아이고, 나무.
이탈되면 다시 시그널을 주셔서 이건 운동이야, 이 자세야 라는 거를 하고, 지금 애기가 좀 똑똑해서 금방 이해할 거예요.
<laughs> 그래요?
지금 여기 근육이 별로 없죠?
네, 나무가 근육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모든 고관절 질환 다 수술한다고 보시면 안 돼요.
어,
대답 제 경험상 놓고 보면 한 8, 90%의 환자에서는 재활이랑 물리치료만 잘해도 수술 없이 요즘은 다 극복이 됩니다.
네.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느 정도는.
네네.
물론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수술을 해야 되겠지만 수술을 해도 재활을 해야 예후가 좋아요.
음, 음, 그죠, 그죠.
네. 너무 잘한다 싶으면 공에 바람을 덜 넣으시면 돼요.
네. 아, 그럼 푹푹 들어가가지고 더 늘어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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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면 이제 어깨도 뒷다리도 근육을 써요.
네. 어,
그죠? 그래서 이걸 놀이처럼 하루 중에 간식을 주실 때는 운동할 때만 주시면, 내려가는 걸 하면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체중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어깨랑 여기 팔꿈치, 발목 관절 같이 운동이 됩니다.
어, 네. 그러게요. 딱 운동할 때만 주면 좋은 것도? 네네.
네. 체중이 앞으로 쏠리니까 발목이 약하거나 팔꿈치가 많이 안 좋은 애기들은 좀 조심해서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된다.
음, 음. 그 나무 정도면 괜찮죠.
네. 그렇죠.
여기 어깨도, 어, 네네.
지금 보면 제가 손만 대주고 있거든요. 중요한 건 체중은 자기 체중은 자기가 부중을 해야 돼요.
음,
수중치료나 수영 이런 걸 먼저 떠올리세요.
어, 그 해봤는데 너무 번거로워.
근데 그게 매번 젖잖아요.
네.
네, 잘 말리는 것도 어렵고 매일마다 15분, 최소 15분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네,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힘들어. 그거는 진짜 매일 할 수가 없어. 네.
정확한 자세로 네, 좋은 환경에서 네, 애기가 두려워하지 않게 좀 즐기면서 매일매일 조금씩 할 수 있는 운동법을 권장을 드리고요.
음, 네네. 어, 네네. 음.
어우, 잘하네. <laughs> 네, 그래서 병원에 좀 익숙해졌어요.
너무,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해.
네, 나무가 벌써 이렇게, 벌써 또 이렇게, 네, 손도 좀 탔고.
<laughs> 네. 나무 적응력은 좀 좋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하루에 쉬면서 하셔도 돼요.
아, 쉬면서.
그래서 실제 순수하게 운동하는 시간은 15분 정도 잡으시고, 네,
아, 네네네. 좀 병원에 운동하러 와도 괜찮은 거예요?
네,
뭐, 이렇게 운동 시간 진료비를 내더라도 이렇게.
예약을 잡으시고 진료. 맞아, 있긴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제가 권장드리는 건 초반에 이제 오늘처럼 교육하는 거는 제가 이제 조금씩 도와드리는 거는 괜찮은데 집에서 결국엔 해야 되니까 네네, 이렇게 활용하시고 네, 집에서 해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네네. 어, 어, 아, 네. 네네네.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하얀 백구 나무야 안녕. 언제나 해맑게 나를 반기지. 특기는 낮은 뽀뽀. 기분 좋을 때마다 나오지.